한국산업기술대학교 나노 광공학과 안승언 교수팀은 카본나노튜브 시트와 제조 방법, 카본나노튜브 시트를 포함하는 편광필름을 개발하고 특허를 획득하였습니다. CNT 탄소 나노튜브는 자동차, 화학, 기계, 바이오, 의료, 항공우주, 전기전자 등 현대산업의 모든 분야에 광범위하게 응용되고 있는 신소재입니다. 이번 연구는 나노재료를 대면적으로 균일하게 구현하는 기술을 확보함으로써 나노기술의 우수한 물리적, 광학적 특성을 기존의 디스플레이 기술에 접목시킨 뛰어난 성과입니다. 혹은 이번 연구는 균일하게 정렬된 대면적 탄소나노튜브 시트와 높은 편광 효율 및 투과도를 가지는 탄소나노튜브 시트와 편광필름을 낮은 단가에 제조할 수 있는 획기적인 기술입니다. 편광필름은 입사된 빛에서 특정한 방향의 빛만 투과시키는 기능이 있는 광학필름으로 엘씨디, 오엘이디 패널에 필수적으로 적용되는 구성요소입니다. 기존 폴리머 기반의 편광필름은 낮은 광투과도로 인해 전체적인 디스플레이의 광효율을 저하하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연구팀이 제조한 카본나노튜브 시트는 가시광선 파장 영역 삼백오십에서 팔백 나노미터에서 높은 광투과도와 우수한 편광 효율을 가지며 고온에서도 물리적인 변형 없이 광학 특성을 유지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 기존 편광필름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었습니다. 연구팀은 카본나노튜브 시트 편광필름을 상용 엘씨디 패널에 적용하여 화면을 구현함으로써 응용 가능성 또한 검증하였습니다. 특히 이 연구는 기존 편광필름의 높은 원자재 수입 의존도를 낮추고 제조 공정을 단순화하여 제조 시간 및 단가를 낮춘 매우 실용적인 기술입니다. 현재 시험 샘플을 제작하여 핵심 성능에 대한 평가가 완료하였습니다. 탄소 나노튜브의 세계 시장은 이천십육 년 십일억 달러 정도의 규모였으며 매년 급성장하여 이천이십 년에는 약 팔십억 달러 규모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향후 우리 연구팀이 개발한 카본나노튜브, 시트 및 편광필름 기술이 기존의 엘씨디 패널뿐만 아니라 항공기와 자동차용 경량 부품, 차세대 디스플레이 투명 전극에 광범위하게 적용될 것으로 기대합니다.